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이일구 부동산티비의 작가 일구입니다. 요즘은 어, 세상이 어수선합니다. 오늘 보여드릴 땅은요, 안성시 보개면 가율리에 있는 땅으로서 바로 가율산업단지 맞은편에 있는 그런 땅이라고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조금 전에 봤던 이 차선과 옆에 삼백이십오 번 국지도 사 차선이 어, 양쪽으로 지나가는 그런 어, 양쪽으로 접한 그런 아주 좋은 땅이라고 하겠습니다. 생산관리 땅입니다. 생산관리 답이고요. 생산관리 답으로서 아주 널찍한 거의 육백 평가량 되는 땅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보이는 바와 같이 이 위치는요, 현재 지금 곧 개통이 임박한 서울 세종간 고속도로 고삼 하이패스 아이씨 직선거리로 약 한 팔백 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 거리고요. 이 현 땅에서 바로, 어, 굴다리를 지나면 그 하이패스 아이씨로 바로 진입 가능한 아주 중요한 길목에 있는 땅이라고 하겠습니다. 이 주변 땅들의 시세는 보통, 어, 이백오십에서 거의 뭐 오백 선까지 가지만 본 땅은 그보다 훨씬 저렴하게 나와 있는 그런 땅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보이시는 바와 같이 널, 널따란 땅이, 어, 평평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성토 작업은 필요하겠지만 크게 돈이 들어가지 않을 것 같습니다. 토목 작업에도. 그리고 보이시는 바와 같이 부채도로를 통해 가지고 바로 사 차선으로 넘어갈 수도 있고요. 사 차선에서 바로 넘어올 수도 있게 어느 정도의 통행로를 갖출 수 있는 곳이라고 보겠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이 지금 전봇대 옆에가 바로 사 차선 새로 신규로 개통한, 신규로 다시, 어, 길을 만든 그런 삼백이십오 번 국지도 보-, 보시는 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거는 이제 리스크가 굉장히 줄어 있는 거죠. 도로로 편입된다든지 하는 게 이미 다 공사가 완료되어 있기 때문에 그럴 일은 없을 거고요. 그래서 앞으로 이 땅은 계속해서 가치가 오를 것으로 보이고, 바로 옆에가 이제 가율산업단지가 확장된다든지 하면 이 땅은 바로 앞에 로타리 옆에 있기 때문에 거의 노른자 땅이라고 하겠고요. 바로 또 그 우측에는 서울, 서울 세종간 고삼 하이패스 아이씨를 통해 가지고 많은 차량들이 움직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도 유의해 보셔야 되고요. 위쪽으로 약 한 팔 킬로미터 정도 위에는, 어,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지금 역사적인 백이십삼만 평 지금 현재 반도체 팹 공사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이슈의 중심에 있는 땅이라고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대한민국에서 이것보다 더 중요한 중요하고 막강한 사업을 하는 곳은 거의 없다시피 전후무후한 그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곳에 있는 땅입니다. 현재 정치적인 그런 어, 리스크에도 불구하고 본 땅은 앞으로 계속해서 가치를 인정받으면서 시간이 지날수록 가격 상승이 꾸준히 일어날 그런 지역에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에스케이 하이닉스와 고삼 어, 하이패스 아이씨 서울 세종간 고속도로가 역사적인 지금 개통을 앞두고 있는 중요한 시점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현장에 오셔가지고 땅의 모습을 보시고 위치를 확인하셔가지고 어떤 식으로 건축을 해야지 가치를 높일 수 있는지 한번 고민 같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구 부동산 티비였습니다.